어떻게 좀 저도 돈을 더 벌고 싶은데 아니면 주식으로 큰 돈 만지고 싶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때가 있어요. 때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컨텐츠는
네.
보통 비트코인이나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분들은 이 무속인으로서 보셨을 때 다른 특징, 뭐 따로 봐야 되는, 우리 따로 볼 수 있는 특징이 따로 있나요?
요새 그런 문의들을 많이 해요. 지금 뭐 주식해도 괜찮냐, 뭐 기존에 해왔던 사람들도 물어보기도 하고 종목이나 이런 것도 물어보는 사람들도 하는데, 요즘에는 아마 이 주식이라는 것이 아마 이 코로나 때문에 미쳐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네.
주식은 나하고 맞아야 해요. 내 사주에 있어야 해요.
사주예요?
사주에 맞아야 되는 거지, 사주가 안 맞으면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누가 너나 다 돈 번다고 다 돈 버나요?
네.
일단 사주팔자에 <clears throat> 돈이 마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왜 한강물에 돈이 말라도 네 너는 돈이 마르지 않는다는 그런 사주들.
어,
또 항상 돈이, 그러니까 큰 돈이 아니든 작은 돈이, 큰 돈이 아니더라도 항상 돈이 끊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그리고 횡재수 같은 거 잘 또 이렇게 뜬 돈이 잘 들어온다든가 횡재수가 좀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일단 사주상, 왜냐면 성격상도 뭐 예를 들어 성격상 나는 되게 조바심이 많고 참을성이 없고 이런 사람들은 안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길게 좀 이렇게 나하고 사주 자체에 내가 투자를 하거나, 어쨌든 그건 투기잖아요.
네.
그죠? 투기잖아. 투기고 뭐 성격도 따라갈 수 있는 거고, 아무리 주식 공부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자, 뭐 거기에 성격도 따라가는 거고 무던한 사람이어야 되는 거지. 자, 아무리 돈을 번다 해도 자기 성격상 주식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은 궁둥이 붙이고 의자에 앉아서 화면만 들여다보고 하루 24시간 12시간씩 들여다본다는 것 자체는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 그것도 나하고 사주에 맞아야 되는 거고, 돈이 흐르거나, 이 사람은 돈이 흐르는 사람이야. 그리고 돈이 들어와도 훅 나가는 사람이야. 또 왜냐면 돈이 아무리 벌어도 그냥 질질질질 그냥 흘러나가는 사람이야. 또 어느 때는 돈이 들어와도 붙어있질 않고 그냥 잠시 잠깐 머물러 있다가 훅 나가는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들의 사주들은 왜냐면 주식하면 안 돼요.
어떻게 좀 저도 돈을 더 벌고 싶은데 아니면 주식으로 큰 돈 만지고 싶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때가 있어요. 때가 있어요. 그런 사람일수록 다 돈이 다 흐르진 않아요. 어느 때는 올라온단 말이에요. 돈이. 돈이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또 때로는 왜냐하면 사람이 다 기회를 주지 기회가 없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욕심을 과하게 부리느냐, 아니면 내가 그 때를 잘 선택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취미삼아 아니면 뭐 이렇게 좀 한다든가, 아 내가 지금 물 오를 때야, 내가 운이 좀 되게 상승기를 타는 때야, 내가 아무리 돈이 없는 사주라도 요럴 때는 괜찮을 때라더라. 돈 버는 때다더라. 그렇게 그런 때가 시기가 돌아왔을 때 주식에 정말 관심이 있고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 같으면 그렇게 해서 그때 맞춰서 하면은 괜찮다는 거지. 남이 한번 또 남의 말을 잘 듣는다든가 그냥 막 친구 따라 강남을 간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1시간 참아서 대박을 치는 사람이 있고 1시간 만에 그냥 쪽박 차는 사람이 있고 이렇잖아요.
네.
보면은 주식은. 그래서 그 자기 직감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줏대가 확실하게 있어야 된다고 난 보거든. 그러니까 그럴 때 시기를 잘 찾아서 한다고 하자면 손해는 안 보고 갈 수 있고 손해를 봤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가는 또 시기라든지 아니면 또 있을 때는 또 다시 또 원상복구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 비트코인이나 주식으로 버는 사람들의 특징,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의 특징 따로 사주에 있다고 그러죠. 그 사주대로가 아니더라도 선생님 말씀대로 다른 때, 그 때와 시기가 있으니까 그걸 잘 보고 역시나 선생님과 상담을 좀 하면 더 좋고요. <laughs> 자, 우리 선생님 우측 상단에 번호 있거든요.
<laughs>
한 번씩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그렇게 <laughs> 대박 나시길 또 기도하면서 자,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대박 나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